네, 3편으로 왔습니다. 네.
후이님, 아까 죄송해요.
네. 네.
아!
오, 오케이. 야, 침대. 아, 이거 진짜. 아, 이거 얼음에 있는 침대 진짜 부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때문에 진짜 안 가져요.
네. 괜찮아. 안 돼요. 할 수 있어요.
맞아요.
밤이 돼야 돼요. 이거 밤이 돼야 돼.
밤이 되면은 저거 잘 수 있어가지고.
오, 깼다.
항상 나 그냥 부숴버리죠.
망했는데요. 이거 세이브 포인트 있어야 돼요.
맞아요. 세이브 포인트 있어야 돼요.
이거 넘어지죠? 그럼 이거 바로 죽어요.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요.
맞아요. 밤으로 해요. 밤으로 한번.
밤으로.
네, 밤으로 하죠.
네, 한 번만 밤으로 해주세요.
그거 항상 남 말고.
사키님.
아, 후이님, 네?
사키님 이거 어떻게 해요, 여기요?
이거 연습 어디요?
여기 어떻게 가요?
줘봐요.
잠깐만요.
네, 이거 다시 밑으로 가가지고 연습 좀 해야 돼요.
제가 해볼게요. 네?
해요. 그 밑으로 다시 가가지고 여기로 예, 다음 연습 좀.
네.
아니, 후이님 이거 말이 됩니까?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누가요? 페이크요?
이거 케이크.
이거 극한 점프 아시죠?
아, 네, 근데 그 점프가 안 돼요. 잘 보세요.
이거
아!
저 한번 보세요. 저 한번 보세요.
여기서 여기서 연속 점프 아니에요, 이거.
자, 사키님 일로 와보세요. 자, 여기까지 연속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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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야 돼요?
아니요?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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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만.
오케이.
아우, 진짜 이 침대 진짜. 예, 쿠마님 이거 많이 됩니까?
아니요, 흙으로 뭐 합니까? 사킨, 후마님 뭐 하세요?
쿠마님.
흙 캐세요, 그거.
아, 여기부터 해요.
안 됩니다.
아, 솔직히 너무 어려워.
뭐가.
그거는 솔직히 오바죠. 그럼 몇 번 패스하는 거예요?
패스는 안 했어요.
패스는 아니고
와, 이거 진짜 망했다 이거.
오케이! 깼습니다.
아, 했어요?
깼습니다.
아.
아, 깼습니다. 야, 유리다, 유리. 와!
유리 완전이에요.
간다! 오케이!
저 망할 뻔했어요.
왜요?
죽을 뻔했어요.
오케이, 깼다! 오케이.
유리.
돼지 죽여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왜요?
나오세요. 제가 먼저 할게요.
예, 후이님 이거 망했어요.
가세요.
제가 먼저 할게요.
왜요?
아, 이거 물 때문에 딱 내려가는데 이 물에 타요. 진짜 어려워요. 밤으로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여기서 또 극한 점프를.
네?
밤으로 좀.
맞아요.
아우, 진짜. 아, 모서리랑 모서리랑 껴야 되는데 모서리가 안 맞아.
저 그냥 죽으면 흙 64개 캐서 불 있는 데 올게요, 다시.
안 돼요.
왜요? 그럼 제가 처음부터 다 깬 게 뭔데요?
뭔데요는 뭔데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기사님.
네.
저 먼저 갈게요. 아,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와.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거 봐봐요.
뭐냐.
와, 오반데요?
아, 이거 진짜 세이브 포인트 할 수밖에 없어요. 봐봐요. 그럼 나이 처음부터 깨야 돼요. 망했어요, 이거.
와, 이거 어렵다. 어떻게 깨지, 이거?
내가 팁을 알려드릴까요?
네.
네. 그래서 멈추세요. 여기서부터 여기 일단 간 다음에 연습 점프 3개 다 깨야 돼요. 알죠?
네, 저부터 갈까요?
빠세이!
연습 점프.
오! 오, 왔네요.
이 침대가 좀 사기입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이거 극한 점프 뒤로 좀 가서.
아.
와, 얼음 뭐냐?
얼음 엄청 어렵니다.
아, 저도 얼음 진짜 얼음 때문에 죽을
아, 진짜 뭐야?
아,
뻔했습니다.
아니에요.
아, 후이님.
아니 이거 솔직히 뭡니까 진짜. 와.
잔말 마요. 그냥 깨세요. <laughs>
잠깐 죽을게요.
아, 진짜 얼음 너무 어려워.
죽었어요. 저 흙 캐고 다시 용암으로 갈게요.
네.
아, 진짜. 침착해. 침착해. 아.
나오세요. 제가 먼저 할게요.
아, 내가 먼저 왔는데. 이런. 오케이.
아니 이거 왜? 와, 이거 오반데요?
얼음은 진짜 어렵고 용암이 더 어려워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
얼음은 차갑지만 용암은 뜨거워.
그렇죠.
그럼 뭔 소리입니까?
그러게요. 야, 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저 이거 편집 안 할게요.
네, 편집하지 맙시다.
편집하면 오래 걸릴걸요?
네, 편집하면 5시간 걸려요.
아니 쭈니 와이디님 왜 다 계세요?
5시간은 아닙니다.
아, 이거 어렵다.
어렵당.
따세! 아!
사키님 저기서 회오리 점프 하셨어요?
네, 페어리 점프 해야 돼요.
와, 회오리 점프 실합니까?
와, 회오리 점프 싫어?
여기서는 딱! 아!
연타? 와! 얼음.
이건 가속도 붙여서 하죠.
지금 마인크래프트 사람들이 지금 발이 아플 겁니다. 차가울 겁니다.
아, 야, 암 걸리다.
빨리 가세요.
제가 얼음부터 다시 깰까요?
네.
예.
후이님 안 걸리죠?
TP 하세요. 나 TP 없나? 오, 오케이.
지금 누구 훅 캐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나구나.
빨리 좀 앞으로 갑시다.
여기는 최대한 높이, 아우.
호이자! 호이자! 아!
네, 아닙니까?
자, 저부터 갈게요.
그 다음에 저.
빨리 좀 가세요.
저 얼음 갑니다.
잠깐만, 잘못했다.
야, 근데 사키님은 진짜 솔직히 사기 아닙니까?
저 왜요?
아, 너무 잘해요.
아. 아.
아니, 솔직히 이거 사기입니까?
안녕하세요!
오, 됐다!
깼어요? 용암이에요?
아씨! 와, 이거 침대 부셔야 돼!
아니야, 저 부시고 안 것 같습니다.
그건 사키님이 너무 잘해서 그런 거고요.
네, 그냥 침대 부시죠.
인정합니다.
네, 오셔요, 빨리. 근데 거기까지 가는 게 또 관건인데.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네, 빨리 가세요.
오케이.
오세요.
아이씨.
뭐하는.
아!
정말. 아, 이거 솔직히 TP 있어야 돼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침대 부시면 세이브 포인트 못해요.
아, 스폰 포인트 좀 합시다, 좀.
저기 있네.
OP 주세요.
오케이.
이거 OP 못 줘요. 이 버전은.
클리어. 밤으로 해주세요. 저기요, 빨리 밤으로 해주세요.
아니야.
그럼 어떻게 세이브 포인트예요? 침대가 없는데.
여기 있잖아요.
예?
아, 침대 각.
이거 누웠다 바로 깨어나기 누르면 세이브 포인트 돼요.
아, 뭐야, 이거. 오케이.
알아요. 그리고 침대 부시면 못해요.
안 부셨거든요.
안 부셨네요. 저 밤으로 좀 해주세요.
맞아.
저 이거 그만 밤.
아, 이거 밤으로 안 돼요. 밤으로 지금 했는데도 지금 밤으로 안 되잖아요. 랜덤이에요.
안녕하세요.
솔직히 이건 침대 놔야 되는 거야.
잠수해야 돼 이거.
아, 침대 잠깐 부실 수 있으세요?
네? 저 와야 됩니까? 네, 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도 왔어요.
정민대 오세요.
자기 아니야, 아니야, 아직이야. 아니, 나 지금 안 했다고. 왜 부시세요, 부시세요.
야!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오케이.
침대 설치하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시대 설치하세요. 야, 물로 들어가세요. 물로 들어가세요. 물로 들어가세요.
에, 그러면 그 밑에 내려가요. 그 망해요.
망했다. 수민님 망했다.
아니, 안 망했어, 안 망했어. <laughs> 야, 이제 어게스 죽음 있다. 끝이다.
아, 근데 이거 빨리 자야 돼, 근데 이거. 아, 잠깐만.
아, 너무 졸리다.
됐다.
아우!
아, 잠만, 잠만. 에, 일어나세요. 빨리 일어나세요.
안 할 거야.
왜 하루 내미고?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니, 나오세요.
아니, 저 물에 타잖아요.
저 망했어요.
에헤헤, 망했어요.
야, 왜 앉아있냐?
나오세요. 아니, 나오세요. 저 미쳐지잖아요.
아, 그거 크리에이티브 써서 저기 위에 좀 갔다 올게요.
왜요?
저 세이브 좀 할게요.
오케이. 예. 아, 이거 어떡해요?
아니, 뭐예요?
야! 오케이! 침대 안 부수고.
근데 진짜 안 부수고 왔었어.
와, 이거 회오리 점프인데요?
진짜로.
맞죠?
네.
이거 좀 자야 돼요, 이거.
뭐 이거 없어요?
잠깐만요.
나오세요.
됐습니까?
아, 진짜 회오리 점프 진짜 너무 어렵다.
저 잘게요.
네, 가세요.
잘 잤다.
아, 회오리 점프 오바예요. 인정해요?
와, 잠깐만. 아, 아니, 달리기 버튼 안 하고 점프 버튼 안 했어.
아, 여기 뭐냐? 아, 잠깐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불감하다. 아, 좀 비키세요, 사장님.
제가 먼저 갈게요.
이미 제가 먼저.
오케이, 회오리 점프. 오케이, 오케이, 회오리 점프 성공.
성공했어요. 헐.
우와!
와, 일단, 예. 키사니 통과다. 키사니 100% 통과다.
잠깐만.
왜 떠나주셨습니까?
아, 메인 메뉴 됐어.
아! 안 돼!
여기 회오리 점프 또 있어요.
아, 잘못 눌렀어.
그건 싫어요. 그건 싫어.
오케이, 성공.
아, 크리에이티브 써야 돼, 이건.
아니, 여길로 가야 돼요? 여길로 가야 돼요?
네.
와, 미쳤는데요?
오, 성공!
오!
헐!
그 다음 어디로 가요? 망했는데요?
여기.
이 사람님.
어떻게 가요, 이거?
갈 수 있지.
여기로 갈 수 있죠.
용암 타고 가.
피 좀 채우고.
피 안 채워도 되는데. 그냥 여기다 바닥에서 떨어지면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통과!
누구야?
오케이, 나 통과!
저 망했어요.
아, 저 망했어요.
뜨거, 아, 뜨거.
아,
와, 까비, 진짜!
진짜 어려워. 아, 진짜 어렵죠?
아!
아, 진짜 어렵죠?
자, 이제 회오리 점프 된 것 같은데요.
아, 저 이제 이거 쉬운 것 같은데, 이제?
아, 뜨거.
그런 것 같은데?
아, 뜨거.
나오세요.
아우, 진짜.
오케이, 성공.
와, 성공 실화입니까?
죽으면 한숨 쉬어야겠다, 이제.
이야, 아, 뜨거.
끼요.
우와.
이러다가 사람 뒤지는 거 아니야?
헛! 아!
버그 발견했거든요, 제가.
안 돼요. 그런 거 없습니다, 사키님.
뭐가요?
나오세요.
아!
비켜요. 아, 진짜. 아니! 밀리잖아요.
후이님 먼저 가세요.
호이자!
아, 버그 안 되구나.
호이자!
이야! 이야, 보러 가야 돼.
호이자! 오케이! 아, 먼저 가세요.
아, 진짜 후이님하고 키사님이 왠지 통과하실 것 같은 기분이에요.
오케이!
야, 빼고 합시다, 한번.
안녕하세요.
자, 여기서 피 채워야 돼요, 후이님.
근데 전 이제 피 만땅이에요.
자, 같이 가요.
일로 가야 되는데. 아.
네, 저부터 갈까요?
네, 님부터 가세요.
네. 오케이, 됐다.
아니!
오케이, 나와 됐다! 아, 잠깐만! 아, 나 죽어! 아, 나 아니야!
잘 가세요.
아. 아, 진짜. 운빨이
저 제대로 갑니다, 진짜. 와.
아, 씨! 아, 뭐 때릴 거 없나? 안 걸리는데?
아.
아니! 아, 뭐합니까?
이거요!
아, 또 해야
아, 진짜 안 걸릴 것 같아.
아니, 왜 때리는데?
누구요?
아, 기사님이 때리고 튀었어요.
<laughs> 누가요?
<laughs>
저요? 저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니, 저 왜 때려요?
아, 사케님 죄송해요.
오케이. 아.
사과했잖아요.
님도 저 때리셨잖아요.
<laughs> 저분의 사기하세요. <laughs>
아니!
또 미쳤습니까?
내 4편 가죠.